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다 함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오 장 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 구약 사백오십일 쪽 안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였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죽음에 온 이스라엘 무리가 모여 그를 두고 슬피 울며 라마 그의 집에서 그를 장사한지라. 다윗이 일어나 바란 광야로 내려가니라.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삼천 마리요 염소가 천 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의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다윗이 이에 소년 열 명을 보내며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에게 이르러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그 부하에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네 소유의 모든 것도 평강하라. 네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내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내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내게 말하리라. 그런즉 내 소년들이 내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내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다윗의 소년들이 가서 다윗의 이름으로 이 모든 말을 나발에게 말하기를 마치매 나발이 다윗의 사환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다윗은 누구며 이새의 아들은 누구냐? 요즘에 각기 주인에게서 억지로 떠나는 종이 많도다. 내가 어찌 내 떡과 물과 내 양털 깎는 자를 위하여 잡은 고기를 가져다가 어디서 왔는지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주겠느냐 한지라. 이에 다윗의 소년들이 돌아서 자기 길로 행하여 돌아와 이 모든 말을 그에게 전하매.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자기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칼을 차라 하니 각기 칼을 차매 다윗도 자기 칼을 차고 사백 명 가량은 데리고 올라가고 이백 명은 소유물 곁에 있게 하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익히 아는 사자성어 중에 남에게 입은 은덕을 잊고 배반하다 라는 뜻을 가진 사자성어는 무엇일까요? 바로 배은망덕이겠죠. 남에게 은혜를 입었는데도 도리어 그를 배반하여 그 은혜를 무시하는 행위입니다. 이러한 행동을 하는 인물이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바로 나발이라는 사람인데요. 그는 베두인이었습니다. 이 베두인이라 하면은 생업을 갈멜에서 생업을 양떼나 또 유목 생활을 하면서 그렇게 생업, 생업을 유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의 생업이 갈멜에서 양떼를 모으며 또한 유목 생활을 하는 자였는데요.
당시 사회에서는 이러한 베두인들이 습격을 당하고, 당하여 죽기도 하거나 또한 소유를 도적에게 빼앗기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의 군사들을 통해 나발이 수많은 양털을, 양, 양떼의 털을 깎는 그 날에 그를 지켜주었습니다. 그리하여 다윗이 나발에게 소년들을 보내어 내 아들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기를 원한다라고 나발에게 전을 하-, 전합니다. 즉 어느 정도의 사례를 요구한 것이겠죠. 그 지켜준 대가로 말입니다. 여기서 내 아들 다윗이라는 이 말은 나발을 향한 경외심과 또한 존경심을 보여주는 하나의 어법입니다. 그러나 나발은 그러한 요청에도 그러한 존경심과 경외심을 가진 그런 다윗의 그 소년들의 요청에 그는 거절을 합니다. 거절하고 거절하는데 그치지 않고 그의 주인 다윗을 반역하고 종을, 주인을 반역하고 떠난 자라고 모욕하기까지 합니다. 그의 이름의 뜻이 면밀히 증명되는 순간입니다. 이 나발이라는 이름의 뜻은 어리석은 자, 우둔한 자라는 이름의 뜻을 가집니다. 이렇듯 그는 자신의 은혜를, 자신이 은혜를 입었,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다윗을 모욕하는 이 배은망덕한 행동을 합니다. 그러자 다윗은 군사 사백 명을 무장시켜서 그에게 복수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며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반면교사 삼아야 할 이 어리석은 자의 행실입니다. 나발은 당시 큰 부자였기에 도적들의 표적이자 노략질하는 사람들의 표적이었습니다. 특별히 양털을 깎는 이 특별한 날이 되면은 더더욱 이 도적의 표적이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날이겠지요. 그런데 그때 다윗의 군사들이 그를 보호해 줍니다. 하지만 그 은혜를 오히려 나발은 모욕으로 갚아주는 것이겠죠. 이는 자신의 소유에 대한 이 지나친 집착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나라의 원리와는 반대되는 행동을 하고 있었죠. 다윗은 당시 사울에게 쫓기고 있는 상황이었고 또 쫓기고 쫓겨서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이십사 장에 보면은 다윗과 사울의 관계가 어느 정도 회복되는 것 같으나 그 전까지는 이미 끊임없이 사울에게 쫓겨다녔던 다윗과 그의 군사들이었습니다.
그런 다윗과 그의 군대들, 군대들은 상황이 아주 열악하고 굶주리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발은 그런 그들에게 매몰차게 행동합니다. 자신의 소유가 적어서 자신의 입에 풀칠하기도 버거워서 그렇게 다윗의 소년들의 요청에 거절한 것이 아닙니다. 본문의 이 절에 나와 있듯이 이 나발은 심히 부자였습니다. 부자인 자신에게 다윗의 소년들이 그냥 노략질하는 사람들처럼 먹을 것을 내놓아라, 그렇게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양털을 깎는 큰 일을 오랫동안 하는 동안에 그들을 지켜주었습니다. 그 값으로 어느 정도의 사례를 요구한 것이겠죠. 그런데 그는 자신의 소유에 대한 이 지나친 집착으로 인해서 가난하고 이렇게 힘든 자들에게 선대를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매몰차게 그의 주인인 다윗을 모욕하고 쫓아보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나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그 물질관을 바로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누군가는 매일 새벽에 주님께 헌금을 드리는 분들도 있습니다. 또한 그 반대로는 누군가는 매일 새벽에, 아, 누군가는 매일 나발과 같이 자기에게 가진 소유가 족하여도 더 큰 부를 축적하기 위해 헌금 생활을 또한 등한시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분명 우리 교회는 그런 분들이 없을 줄 압니다. 그러나 이러한 유혹들이 모든 성도들에게 동일하게 찾아온다라는 것이겠지요. 우리에게도 얼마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의 물질관은 어떤 것이겠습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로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모든 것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겠죠. 때론 우리의 배를 채우기 위해서 맛있는 것을 사 먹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또한 사기 위해 저축을 하기도 하지요. 이것이 좋지 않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물질을 그렇게만, 그런 용도에만, 자신을 위해서만 사용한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겠죠. 나 잘 먹고 잘 살자라는 것은 세계, 세계, 세상에서 말하는 물질관입니다. 내가 일을 할 수 있도록 늘 지켜 보호하시고 좋은 직장이나 사업장으로 인도하신, 지금까지 나를 여기에 있게 하신 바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그 물질을 귀하게 잘 흘려보내야 하는 것이 바로 올바른 물질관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옛말에 콩 한 쪽도 나눠 먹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참 저는 이 말이 성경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손에 아주 자그마한 콩 하나가 있고 이 작은 콩 하나로 내 허기를 달래기에도 역부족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을 쪼개어서 다른 이웃에게 나누어 준다니요. 그 얼마나 아름다운 모습입니까? 이것은 세상의 원리에, 세상의 그 옛말 같지만 성경에서도 이러한 원리가 분명하게 등장합니다. 특별히 신명기에서는 고아와 과부를 위해 포도원에 포도를 딴 후에 남은 것을 따지 말라고 합니다. 또한 그 감람나무를 떤 후에 그 가지를 다시 한번 살피지 말라고 합니다. 고아와 객과 과부를 위해서 말이죠. 또한 나그네에게는 어떻게 합니까? 나그네를 사랑하여서 그에게 떡과 옷을 주, 주라고 합니다. 이러한 원리를 늘 마음에 품고 올바른 물질관을 갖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나발은 자신이 수많은 재력을 가지고 자신이 성경에서도 부자라고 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러한 많은 소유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굶주리고 힘들고 지칠 대로 지쳐 있었던 다윗의 그 군대들을, 다윗과 그의 형제들을 모욕하고 내쫓아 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모습을 반면교사 삼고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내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내게 모든 것이 족한 줄 알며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이 자족하는 삶을 살아갈 때야 비로소 우리가 가진 것을 잘 흘려보낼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물질들을 잘 흘려보내며 하나님의 사랑을 모든 사람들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흘려보내서 그들로 하여금 주님을 다시 한번 바라보는, 주님께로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양육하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오늘 말씀의, 말씀을 통해 바른 물질관을 또한 깨우쳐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며 그 은혜로 살아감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서는 더 큰 부를 축적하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것만이 행복의 길이라고는 하지만 이러한 유혹을 뿌리칠 수 있도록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상황이면 상황일수록 불쑥불쑥 찾아오는 이런 유혹들을 제거해 주시고 힘들 때일수록 남을 더 돌보는 그런 믿음을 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께서 주신 모든 은혜를 힘입어 세상에 주께서 주신 은혜를 잘 흘려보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서 믿지 않는 자들이 다시 한번 주님께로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이 시간은 우리 부산북교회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목사님께 성령 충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목사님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질 때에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며 온전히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부산북교회가 북교회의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두 분 장로님과 모든 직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동일한 성령 충만을 허락하시어 교회를 치리하고 또한 감독하며 또한 교회를 온전히 세워나가는 일에 주님의 지혜와 능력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모든 것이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며 이 시간 주님께 헌금을 드린 성도들이 있습니다. 드린 손길 위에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인생의 주인 되시는 모든 만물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을 참으로 의지하는 믿음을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부산북교회 성도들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그들의 기도에 이 시간 귀를 기울여 주셔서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통해 날마다 주의 자녀로서 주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삶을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공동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코로나 시대에 우리의 기도가 더욱 절실히 필요한 자들이 우리 바로 믿음의 자녀들입니다. 이들을 위해 기도할 때 첫째로는 그들의 교육을 위해서 함께 기도합시다. 현재 대면 비대면으로 학교 교육이 진행되어, 진행되고 있는데 현재 많은 아이들이 학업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지 않음을 아이들을 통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비대면이라는 취약한 환경에서 더더욱 공부하기에 집중하기 어려운 환경에 있다고 합니다. 더 좋은 방안이 나올 수 있도록, 그리고 아이들은 더더욱 깨어서 교육에 집중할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지켜달라고 기도합시다.
이어서 두 번째로 기도할 때에는 그들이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가치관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어디에도 흔들리지 않고 오직 말씀과 기도로 그들의 신앙을 주님께서 잘 지켜 보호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그들을, 믿음의 자녀들을 지켜달라고 우리 시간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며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놀라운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서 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지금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가 있었기에 하나님 내가 이곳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주님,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며 감사함으로 주님께 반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또한 내 가진 소유가 하나님 아버지 정말 더 큰 부를 축적하기 위해 내가 허우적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이 지금 이 서 있는 이곳에 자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 온전히 주께서 주신 모든 것들을 잘 흘려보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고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세상 풍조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또한 내 물질에 또 다른 어떤 것에 내 마음을 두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주님, 내가 주님 주의 영